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정문까지 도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정문 쪽 인근의 주택가 풀옵션 신축급 원룸입니다. 조건 같은 경우는 삼 층 건물의 삼 층이고요. 방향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, 어, 서향 쪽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마 북서쪽으로 예상이 되고요. 그리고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세 삼십만 원, 관리비 칠만 원입니다. 이 칠만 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요. 전기와 가스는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어, 지금 보시는 집이 이제 삼 층 건물의 이 층이네요. 이 층. 근데 삼 층도 똑같은 평형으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. 거기 안에 수도 인터넷 포함되어 있어서 이제 수도세가, 수도 인터넷까지 합쳐서 관리비까지 삼십칠만 원이면 엄청난 가성비거든요. 어느 정도의 가성비냐면 거의 여기도 한 십삼만 원에서 최소 이십만 원 정도 다른 집보다 저렴하게 들어갈 수 있는 기회인 거죠. 주인분들이 월세를 많이 받으려고 하지 이렇게 보증금을 높게 받으려는 집은 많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윈윈으로, 어, 같이 좀, 어, 자신에 맞다면 한번 구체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물도 잘 나오고요. 보시면 알겠지만 이런 신발장, 여기도 역시 똑같이 가전제품들이 모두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 구조가 좋아요. 여기 보시면은 침대가 딱 안쪽으로 박혀 있어 가지고 이 공간이 넓잖아요. 이쪽에서 한 네 명 정도 앉는다 치더라도 쾌적하게 앉을 수 있는 정도의 크기고요. 단 한 가지, 어, 지금 거주하고 있으신 분이 환기를 잘 안 시키셨는지 이쪽에 곰팡이가 생겼습니다. 그래서 곰팡이 같은 경우는 특이하게, 어, 임대인은 이제 입주 전에 곰팡이 완벽 제거하고 도배를 새로 해주기로 한다, 이 문구를 넣어드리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. 이 부분은 관리 문제입니다. 그래서, 어, 본인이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화장실에 창문도 있고, 그리고 이쪽 창문도 쾌적하게 되어 있고요. 자, 이런 것들을 다 서스럼 없이 보여줘야지 이게 솔직한 진또배기 아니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이 원룸 같은 경우는 방이 작기 때문에 남향이어도 환기를 잘 안 시키면 이렇게 곰팡이가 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부분 좀 유념해서 이렇게 나갈 때 새끼 손톱만큼만 딱 열어주시면 곰팡이 생길 확률이 현저히 줄어듭니다. 그러면 다음 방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역시 정문 도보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풀옵션 원룸입니다. 아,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창고용 집이고요. 아, 지금 남아있는 집은 좀 다른 타입이니까 구조만 살짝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설명을 드리면 지금 나온 방 같은 경우는 오 층 건물의 사 층입니다. 그리고 어, 방의 평수는 실제 평형은 다섯 평대고요. 보증금은, 어, 천으로 했을 때는 사십에 칠만 원 해서 관리비까지 사십칠만 원, 거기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천에는 오만 원씩 깎입니다. 이천에는 사십이만 원, 삼천에는 삼십칠만 원. 지금 방이 두 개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한 개만 보증금 천으로 뺄 거고요. 나머지 한 개는 보증금 삼천으로 뺄 예정입니다. 반전세가 가능한 집이 많이 없기 때문에 반전세를 희망하시는 분들에게는 강한 꿀 매물이라고 보여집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평형대가 여섯 평대예요. 실제 나온 거는 다섯 평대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이 여섯 평대 같은 경우는 당연히 가격이 더 비싸지만 이미 다 계약이 된 상태입니다. 그리고 다섯 평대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면적이 준다고 보시면 되는데요. 그렇다 치더라도 삼천으로 했을 때 관리비까지 삼십칠만 원이면 기가 막힌 핵 가성비라고 볼 수 있죠. 왜냐하면 주변 시세에 비해서 내가 거의 한 십삼만 원 돈을 아낄 수 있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리고 창문이 크기 때문에 이게 환기가 굉장히 잘 됩니다. 어, 실제 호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샘플방은 남향이고요. 반대방은 북향입니다. 하지만 북향이라 치더라도 이렇게 뒤에 실제 나온 호실도 뷰가 뻥 뚫려 있기 때문에 아주 환기도 잘 되고 그렇게 막 어둡지도 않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옷장도 잘 구비가 되어 있고, 뭐 침대, 뭐 책상, 모니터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옵션으로 가전제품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의자만 나한테 맞는 거 하나 가져오시면 되고요. 어, 이거 쓰시려면 쓰셔도 되고요. 그리고 화장실도 기본형 크기로 쫙 잘 되어 있다는 점, 어, 이런 점들이 기가 막히지 않나 싶습니다. 이런 것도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게 길쭉하게 또 뻗어 있는 거를 선호하는 분들이 있어요. 왜냐? 이 화장실과 주방이 침대랑 원룸이라 하더라도 분리되어 있는 느낌을 선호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이죠. 어, 이렇게 주방이 침대와 화장실이 침대와 마주보는 거를 좀 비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어, 강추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건물주님께서 수리를 전문으로 하시기 때문에 이 망가지면 바로바로 고쳐주시는 그런 게 상당히 큰 메리트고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에어컨 필터 같은 경우도 청소가 고급 청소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 청소를 안 하면 좀 쉰내가 날 수 있거든요. 근데 여기 건물주님은 기술이 있기 때문에 남들은 십오만 원 주고 하지만 직접 청소를 고급 청소까지 필요한 경우에는 지원해 줄 수 있다는 점이 강한 강점으로 작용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다섯 평대, 지금 이 창고형 평형에서 조금 줄어든 다섯 평대지만 어, 나는 이렇게 관리 잘 되고 창문 크고 길쭉한 이런 침실이랑 주방, 화장실이 좀 분리된 듯한 이런 느낌의 방을 원하시는 분들에게는 강추 강추 초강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방으로 이동하실게요.